아니, 간이 얼마나 큰 거야? 아유, 이 간 큰 누나들.
아니 여기를 어떻게 뛰내리냐고.
해피, 인형, 라이딩 올 때 간 빼갖고 장롱 속에다 숨겨놓고 오지.
소우님이 아침마다 가져가. 아침마다 가져가.
그 방법. 아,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나른해진다.
살롱 살롱 좋다.
천자봉을 넘어서 낭성 삼삼리 초가삼간 가서 맛있는 닭볶음탕을 먹고요. 다시 산성동으로 오고 있어요. 산성동에서 망산 백화산을 다운하여서 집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망산 백화산은 상당히 거친 길이에요. 저희가 백화산은 유튜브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망산부터 내려가는 길은 한 번도 소개를 안 해드린 것 같아요. 오늘 망산 백화산 다운을 소개해 드릴게요. 상당산성 동문, 동문을 통과해서 산성 마을로 들어갈 거예요. 타고 갈까 끌고 갈까?
끌고 가야지.
파랑새가 있네.
성곽길 사적지 보호구역이라 끌고 있어요.
네. 네. 탈 수 있는데.
문화시민이에요.
상당산성 서문 미호문이에요. 미호문 중간으로 쏙 빠져나가면 망산타운이 시작됩니다. 와, 여기 몇 년 만에 와보는데 해피 왜 글로 갔어?
돌 굴러가요.
돌이 굴러가요. 약수터. 망산타운입니다. 가다 보면은 길이 굉장히 거칠어져요. 예전에는 자주 다녔는데 꼭 여기만 오면은 다치는 사람이 생겨서 그 뒤로부터 자주 안 다녔어요.
야, 씨.
와, 난 어떡하라고 거기서 막아버려.
쟤네도 저기서 타고
좀 피해주면 안 될까요? 좋은 길? 아, 여기 하도 오랜만이라서 길이 낯설다.
어느, 어느 쪽으로?
어우, 잘못 들어왔어.
탔어! 야짱이 파가지고, 씨.
까칠해요. 낙차도 있고요. 나무 뿌리도 있어서 아찔아찔하면서 재밌는 길이죠.
너무 오래간만에 와서 탈 수 있는 길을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앞에서 한 사람이 어느 정도 탈 수 있는 길을 잡아주면 좋아서 야짱이 제일 앞에 섰는데요. 아, 나 너무 무서워. 자, 자, 자. 해피 인형 뒤에 살살 따라가는 게 좋은데
왜? 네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앞에 가면은 완전 마루타잖아.
야짱님이 길 안내해주니까 더 좋아. 그래서 그다음 없었어요.
화끈한걸? 미시야 어디 있니? 겁쟁이가 뭐 순간순간 나오는 저 나무뿌리, 돌뿌리, 낙차 못할 거야. 무서워서.
그래서 보니까 다 내리는 것 같아.
어. 욕은 왜 해?
왜? <laughs> 뭐라 어쩌다고. 원래 걔 그렇게 있었던데요. 제일 일 번으로 배운 욕, 오이씨.
미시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욕이 저거야.
오이씨.
어허.
오른쪽으로 여기 한 군데만 저기 하면은
아니야, 그거 내려갈 수 있는 데인데.
여기는 너무 저기. 야짱이 여기 하는 거지.
냉, 냉.
여기로요? 확실해?
확실해. 내가 아무리 몇 년 만에 왔어도 길은 알아.
야짱이 가봐. 갈 수 있나 없나.
아이, 갈 수 있지. 여기 마지막에 일자로다가 나무 뿌리가 쭉 있어. 그걸 나무 뿌리를 넘으면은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따라 내려와야 돼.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여기 많이 거칠어졌다.
여기가 옛날부터 유명했었어.
왜 하필이면 그 험한 데로 와?
아니, 이거 맞아가지고. 아. 아니, 그냥 잘하면 타겠네요.
근데 여기 마지막에 요 나무 뿌리가 너무 길게 있어서 요게 조금 애매하네.
위험한데 얘기해줘. 여기 계단 있는데 옆이잖아.
와, 막 석 질르네. 오호호호호. <laughs> 아니, 안 넘어졌어. 오, 이 겁없는 여자들 보래. 토끼요? 미지는 쟤 끌고 왔지?
아니야, 속력 차이 얼마 안 나는 거니까 괜찮은 거야. 막 닦은데 분들은 끌고 조금 있는데. 일로 일로 이쪽으로. 저기서 저기서. 응. 그렇게 닦고 있어.
아, 마사모래라서 상당히 미끄러운 산이에요. 아니, 간이 얼마나 큰 거야? 아유, 이 간 큰 누나들.
아니 여기를 어떻게 뛰내리냐고.
해피, 인형, 라이딩 올 때 간 빼갖고 장롱 속에다 숨겨놓고 오지.
소원님이 아침마다 가져가. 아침마다 가져가.
그 방법 좀 가르쳐줘, 미씨한테. 간 빼놓고 오는 방법.
소원님 맨날. 얘는 신랑한테 떼어놓고 오는데 여기 신랑을 데리고 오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하하.
율량동 상리 백화산 터널 위에서 백화산 정상으로 끌고 올라가야 돼요. 이곳은 저희가 도건과학대 갔다 오다가 한 두어 번 탔죠. 한참 끌고 올라가야 돼요. 이 싱글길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찾아가기는 너무 힘들어.
맞아.
어느 쪽으로 가야지 타기 좋은지도 모르고, 거꾸로 오면은 끌바가 또 너무 많고, 그래서 싱글길은 반드시 안내자가 필요해. 아, 그 소나무 뿌리 한번 참 멋지다. 뿌리가
아이고,
이게 흙으로 덮어줘야 되는데 원래
어떻게.
이곳 백화산처럼 끌배가 좀 심해도 올라가면은 그만큼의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 흔쾌히 갑니다. 그런데 오르막도 끌바, 내리막도 끌바, 이런 산에 가면 아 진짜 허무하죠.
허무합니다.
여기는 최근에 두 번 와봤다고 미씨가 타네. 조금.
끙끙하면서 제법 잘 가는걸? 안녕하세요. 많이 탔는데?
올라가, 빨리 좀 올라가. 천천히 와, 이거 봐. <laughs> 아니, 천천히 와야지.
얘 때문에 못 올라갔어요. 너 왜 이렇게 빈비덕거리는겨? 어?
아니, 천천히 와야지. 거기를 uphill할 때 바짝 따라오면은.
아니, 여기 어필은 발로 막 해야 되는데 너 왜, 왜
아, 기아가 낮아 있으니까 uphill했던 기아니까.
아, 싸우지 마.
아니, 인형이 전번에도 나 때문에 못 올라갔거든.
신발을 그렇게 여유 가냐? 아유.
오, 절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가요, 가요.
아, 진짜 너무 잘 타. 겁도 없고 실력도 되고. 에헤.
글로 갔잖아. 일로 가봐.
아무데나 가. 가던 대로.
거기 가던 길이야, 인형아. 글로 가.